Love that was foretold when the prophets.
오늘부터는 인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주로 해왔다면 오늘은 이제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 인간에 대한 얘기를 하기 시작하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 당시에 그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 그 당시 인문학자들, 정말 똑똑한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너희들은 너희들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거니와, 이렇게 얘기해요. 어떻게 보면 인간 자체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가 없는 존재들인데 그냥 우리들끼리 추측을 그렇게 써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이, 이 세상이 얘기하는 인문학이거든요. 그런데 교회에서는 정확하게 얘기해 줍니다. 인간이 어디서 왔는지, 왜 이 땅에 태어났는지, 왜 살아야 되는지, 살다가 어디로 가는지, 어떻게 되는 것인지, 인간의 알파와 오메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 얘기해 준다는 거예요. 어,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인간의 시작은 음, 창조다, 이렇게 얘기해요. 창조. 인간은 창조되었다. 어, 이게 사실은 바, 어, 인간에 대한 가장 이성적이고 객관적인 설명이에요. 하나님은요, 인간을 정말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특별하게 만들었어요. 먼저는 창조의 순서에서 분명하게 우리의 존재의 특별함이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천지 만물을 다 만들어 놓으시고, 막 빛이고 바다고 땅이고 뭐 풀이고 나무고 뭐 짐승이고 새고 모든 걸 다 완벽하게 만드시고 마지막에 그 안에다가 인간을 집어넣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창조의 순서만으로도 인간이 얼마나 특별한지 알 수 있어요. 이게 보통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보통 의미가 아니라. 아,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는 그냥 만드신 게 아니라 분명한 설계도를 가지고 만드셨어요. 근데 그 설계도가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닮게 만든 거예요. 육 일 동안의 창조물 중에 어떤 창조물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창조물이 없어요. 어떤 창조물 중에도. 그리고 창조의 재료도 특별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에 흙으로 우리의 몸을 만드시고 우리 안에 뭘 불어넣어 주셨다 얘기하시죠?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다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직접 후 하고 불어서 living creature, 살아있는 생명체로 만들어 주셨거든요. 다른 동물들, 다른 짐승들은 그런 표현이 단 한 구절도 없어요. 창조를 하실 때에 어떤 창조물도 삼위 하나님이 다 합의해서 만든 창조물은 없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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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너무 중요하고 너무 의미 있기 때문에 삼위 하나님, 하나이신, 일체이신 삼위 하나님마저도 회의를 해서 만든 거예요. 우리가 정말 특별한 이유는 창조의 순서에 있고 창조의 설계도에 있고 창조의 재료에 있고 창조의 주체에 있어요. 우리는 완전히 다른 존재예요. 게다가, 게다가 주신 능력과 사명이 특별해요. 인간이라는 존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까 말했잖아요. 설계도 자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은 마음, 하나님의 그 뜻대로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는 어떤 그 능력도 주셨냐면 생명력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많은 인구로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 살아갈 수 있는 이유, 지금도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이유, 온 지구를 덮어 지구를 관리할 수 있도록 가득 채우고 있는 그 생명력의 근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니까. 여러분들 안에 있는 궁금증이 항상 그런 거 아닙니까? 난 앞으로 뭘 해야 되지? 뭘 먹고 살아야 되지? 어떤 직장을 가져야 되지? 뭘 하고 살아야 근데 여러분, 제가 솔직하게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 인생의 사명을 찾고 싶어요? 아니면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거 찾고 싶어요? 마음속에 다 그런 거라니까. 그런 여러분들을 보면서 목마름이 생겨야 된다는 거예요. 목마름이. 여러분들이 본래 가졌어야만 하는 내 가치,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을 닮은 형상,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시는 사명과 분명한 의미, 분명히 하나님이 나를 창조해 주셨는데 이렇게 만들진 않으셨을 텐데, 이렇게 살아가라고 나를 이 땅에 만들진 않으셨을 텐데 왜 하루하루 나는 이렇게 극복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정말 해결될 수 없는 목마름이 내 안에 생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에. 내 안에 죄 때문에 그게 사라졌어요. 내 안에 죄 때문에 오히려 내 안에 가치 있게 담겨 있어야만 하는 것들, 내가 살았어야만 하는 그 모습들, 내 인생의 방향성과 그 놀라운 능력들이 다 빼앗겼다. 그리고 오히려 선한 것들, 좋은 것들, 의미 있는 것들, 능력 있는 것들을 다 빼앗아가고 오히려 지저분하고 추하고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내 안에 잔뜩 집어넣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되었다. 그 원인이 바로 죄다. 나를 이토록 암흑의 구렁텅이에 빠뜨린 죄여, 내가 너를 미워하노라. 내 원형을 찾고 싶구나. 내 원형을 찾고 싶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던 가치와 그 설계와 그 재료와 그 주체와 그 놀라운 능력과 생명을 내가 찾고 싶구나. 그게 구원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해봐요. 원래 내 아들, 내 자식 그렇게 만들어놨는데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잖아. 근데 그 아들 돌아와서 원래대로 뜻대로 살아주면 너무 이쁘고 좋을 것 같아. 하나님이 그 아들에게 선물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준다, 준다. 그걸 만족, 그걸 누리는 게 그리스도인이거든. 죄가 여러분들의 이, 이 행복을 뺏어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오늘 설교한 얘기처럼 여러분들 안에 여러분들의 가치와 능력을 뺏어가고 있는 죄에 대한 미움, 분노 폭발시키시고 오히려 나 하나님의 원형으로 회복되리라, 구원받는 백성으로 살아가리라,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시는 아들, 딸로 회복되는 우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Should oceans rise and mountains.